안녕하세요, 정호찬입니다. 어, 김사영님이 좀 전에 댓글을 달아주셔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빨리 피드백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바로 촬영을 하게 됐고요. 어, 우선은 급하게 뭔가 답변을 원한다고 하니 제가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피디로 시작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그러니까 뭐 공채로 들어가서 정직원으로 시작하는 거 아닌 이상은 거의 계약직 또는 파견직 또는 프리랜서 뭐 그런 식으로 일을 시작하는 분들이 대다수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정직원으로 시작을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우선은 이쪽 일이 경력을 좀 우선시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가능하다라고 하면 계약직이든 뭐 프리랜서든, 그러니까 프리랜서도 사실상 이제 기간제 계약으로 시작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계약직으로 시작하시는 것도 저는 좋습니다. 본인이 뭘 하고 싶은 건지, 그 회사에서 어떤 거를 하고 싶은지만 명확하게 있다라고 하면 계약직으로 시작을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단 경력을 쌓을 때 본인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는 게 좀 중요한데, 본인이 어떤 방송을 만들고 싶은지 어떤 연출자가 되고 싶은지를 좀 명확하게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부분 대학 나오신 분들이 많아서 방송 뭐 고민이다. 제가 편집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조연출로 시작하는 사람들 중에 뭐 편집을 할 줄 알거나 뭐 카메라를 다룰 줄 알거나 뭐 다른 키를 갖고 시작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서, 본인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작을 하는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냥 한번 해보겠다가 아니라 내가 이거를 시작하면 한번 끝을 보겠다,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하신다라고 하면 그런 스킬들은 얼마든지 일을 하면서도 배울 수 있고 얼마든지 배우면서 실력을 늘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피디로 시작을 하실 거면 사실상 보조, 뭐 카메라 보조나 음향 보조 이런 걸로 시작을 하시면 안 되고요. 엄연히 분야가 다른 분야이기 때문에 피디를 하고 싶으신 건지 아니면은 뭐 다른 카메라를 하고 싶으신 건지 아니면은 뭐 오디오 감독이 되고 싶은 건지 그게 명확하게 정해진 상태에서 그 분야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내가 뭘 하고 싶은지를 정하시면 되고, 피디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카메라 보조나 음향 보조 이런 것들로 시작을 하시면은 경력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어, AD, FD, 뭐 피디를 보조해주는 역할이라고 알고 계시다고 하는데 이것도 뭐 좋은 대학을 나와야 돼, 그것도 상관없습니다. 에이디나 에프디는 사실상 이제 뭐 AD 같은 경우는 어시스턴트 디렉터라고 해서 PD, 그러니까 조연출, 그냥 쉽게 얘기해서 조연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에프디는 플로어 디렉터라고 해가지고 현장을 디렉팅하는 이제 현장 진행을 하는 연출자인데 사실상 그것도 조연출이 하는 업무고 그다음에 뭐 피디들도 하는 업무이기는 해서 사실상 에이디나 에프디나 뭐 다 비슷비슷한 역할이긴 한데 에이디가 연출 쪽에 훨씬 더 많이 가깝고 에프디는 그냥 현장 보조를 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확실히 막 연출자라고 하기에는 좀 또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연출자로 시작을 하실 거면 에이디로 시작을 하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좋은 대학을 나와야 되는 건 아니고 어차피 똑같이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뭐 파견직이나 계약직이나 뭐 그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게 시작하셔도 좋아요. 우선은 본인이 정말 뭘 하고 싶은지를 확실하게 정하시고 경력을 차근차근히 쌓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게 계약직이든 파견직이든 어떤 형태든 간에 이 방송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정직원도 분명히 많지만 그보다 더 많은 게 파견직과 계약직 분들, 그 다음에 프리랜서 그런 분들이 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정직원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게 아니라면 계약직이나 프리랜서나 그 어떤 걸로 시작을 하셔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경력을 쌓으면서 파견직으로 갔다가도 정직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계약직으로 하다가도 정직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정직원을 하다가 프리랜서나 계약직으로도 다시 바뀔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 계약 형태는 본인이 연연하지만 않는다면 정직원으로만 무조건 고집을 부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떤 형태든 시작을 하시는 거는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어떤 건지 명확하게 정한 다음에 그거를 바탕으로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곳을 가셔서 시작을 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궁금하신 게 있다라고 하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서영님 화이팅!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여기 여기.
여러분 화이팅!